충무공 이순신 장군 관련 문헌 3가지로 된 국보 76호에 위조된 편지가 들어있는 것 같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전라남도 의회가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하기로 만장일치로 의결까지 했다는데 이런 주장의 내용과 배경은 무엇인지 김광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라남도 의회가 국보 제76호 서간첩의 친필 여부를 감사원이 밝혀주라고 요청하기로 한 것은 이순신 장군의 서간첩이 진짜인지 규명할 필요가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이 일의 시작은 이순신 장군이 말한 약무호남 시무국가, 곧 호남이 없으면 나라가 없다라는 말 때문이었습니다. 나라를 구한 호남의 역할을 인정한 충무공의 말의 의미가 일제강점기에 갑자기 등장한 편지 이후 축소 또는 왜곡됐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임진왜란 직후와 정조 때 등 조선시대에 만든 문헌 세 가지와는 달리 이 문헌은 진위 자체가 의심스럽다는 얘기입니다.
서간첩은 이충무공 전서 안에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1934년 서장석본의 속편으로 들어있는 겁니다.
2년 가까이 문헌을 연구해본 결과 수신인의 직위도 당대의 직위가 아니고 상식적인 단어를 거꾸로 썼거나 추가되는 등 충무공의 편지로 보기 어려운 곳이 한두 곳이 아닌 것을 발견했습니다. 진위가 의심스러운 서한의 개수도 처음 등장한 1934년엔 7편이던 것이 역사가 이은상 씨가 번역서를 낸 1960년엔 6편으로 국보 지정 때는 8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서한이 전시된 현충사의 진열대와 인터넷 홈페이지엔 6편으로 대외 홍보 설명서엔 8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국보로 지정된 날짜도 지정서에는 1959년 1월 23일로, 문화재청 인터넷 홈페이지엔 1962년 12월 20일로 적혀 있는 것도 의아하다고 주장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활동할 때 쓴 편지냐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임진왜란 당시에 그 편지지가 종이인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결정적인 친필 판단의 근거가 될 종이 제작연대 규명 등의 요청을 받았던 문화재청은 알 수 없다고 회신했고 현재로선 진실 규명도 어렵다고 말합니다.
지정과 관련된 어떤 사안을 갖다가 판단을 할 때는 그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증거가 나오지 않은 한 공식화한다든지 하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상에서 폄하되고 있는 충무공의 말을 명확히 알고 싶었다는 한 지방의원의 연구에서 시작된 일이 감사원 공익감사 청구로까지 이어지면서 문화재의 진위 논란은 더 커지게 됐습니다. KBS 뉴스 김광상입니다.